전세보증금이 있으나 삼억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대부업체 엔피엘이죠. 사해행위 취소가 집값 상승기 때 주택을 담보로 임차인이 전세보증금을 받기 위해서 경매를 신청한 하남 망일동의 건하고 강일동 세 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사 신도시죠. 팔 단지하고 이 단지 두 건이 좀 감일 사 단지, 이 단지, 오 단지 물건들이 있습니다. 팔 단지의 팔십사 제곱미터의 이 층짜리 어, 준신축 물건으로서 감정가 팔억 구천만 원짜리가 삼십 퍼센트 할인돼서 육억 이천만 원에 이제 권리상 먼저 볼게요. 임차인이 있고 말소 기준 권리가 삼월달 이후에 이천이십 년 이월달에 육억 원의 전세보증금이 있으나 대항력이 없습니다. 구 년도에 육억 칠천만 원에 매입하면서 당일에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을 받으신 것 같아요. 후 저축은행에서 채권이 바뀌었는데 경매가 신청됐습니다. 낮은 금액으로는 구억 삼천, 높은 이억까지, 구억 삼천에서 십이억까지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억 삼천일 때는 비싼 감이 있었고 떨어져서 육억 이천이에요. 하남 같은 경우 거의 한 칠십칠 퍼센트에서 칠십팔 퍼센트에 지금 낙찰이 되고 있는데 이 층이라고 하는 특수성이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임차인이 들어올 때 집값이 가장 높은 시점이다 보니까 선순위에 삼억 원이 대출이 있다 하여도 구억 원이 넘었던 시점 거의 십이억까지도 올라갔고 뭐 삼억 원이 후순위여도 크게 문제라 예상해서 우선은 들어온 것 같고요. 권리 분석상 하자를 한번 보면 지금 낙찰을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우선 국세가 먼저 빠져나갈 것이고요. 선순위에 삼억 원이 배당 받아가죠. 후순위 임차인이 육억에 들어왔다고 하지만 육억 중에서 미배당 금액이 이억 팔천이 있습니다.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인수 금액은 없이 소멸이 되고 현재 점유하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 인도명령 청구해야 되는 물건이에요. 지금 육억 이천에 낙찰받았을 때는 임차인이 거의 돌려받지 못하지만 정도에 낙찰된다고 했을 때 삼억 원의 근저당 먼저 선순위 가져가고 사억 원 정도 돌려받고 정도가 나는 상황이죠. 뭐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은 물건을 낙찰받는다고 했을 때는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미사강변 푸르지오 선동의 대장 아파트인데 삼억 원 정도 저렴하게 나왔죠. 일 층이네요. 감정가가 십삼억이고 일 회 유찰돼서 지금 구억 삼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소유자 외 전입자는 없다. 임차인이 없고요. 깨끗한 물건이네요. 이천십칠 년에 등기 치셨고 새마을금고에서 빌렸던 돈이 대부업체로 변경된 것 같습니다. 시세살 낮은 거 일 층이 십일억이 나와 있고요. 높은 거는 십팔억까지 나와 있네요. 실거래가 기준으로 사월달 사억도 있었고요. 요번 회차에 충분히 뭐 낙찰이 될 가능성이 있죠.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다고 판단되는 게 다음 회차 때 구억 언더에서 뭐 낙찰될 가능성도 있고요. 삼억 정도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서울 강일동인데 리버파크 오 단지 물건, 그의 오 단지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짜리 물건이고요. 한 이억 삼천 정도 할인된 금액이죠. 경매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억에서 시작했다가 십일억짜리가 구억에 소유자 및 채무자가 보유하고 있으니까 뭐 명도에 전혀 문제 없는 물건이고 우리 캐피탈에 있던 것이 대부업체 엔피엘이죠. 사해행위 취소가 나왔던 것 자체가 그 변경이 떴던 이유인 것 같고요.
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낮은 가격이 구억 오천에서 높은 거 십삼억까지 나오는 이번 회차에 매입하신다고 하면 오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권리에는 전혀 하자 없는 물건이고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미납관리비가 있다 보니까 일 년이 경과됐습니다. 이 단지 물건도 있습니다. 이 층짜리 팔십사 제곱미터짜리 약 이억 원 정도 할인돼서 십억에 나와서 이십 퍼센트 할인 팔억 오천에 경매 진행됩니다. 같은 패턴이에요. 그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집값 상승기 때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고 대출금이 과도하다 보니까 변제하지 못함으로써 경매에 나오는, 뭐 흔히 뭐 영끌을 했기 때문에 뭐 경매 나온다 이런 것보다는 기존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물건에 대부업체를 통해서 후순위 대출을 일으킨 그런 것들이 지금 경매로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 뭐 똑같은 패-, 패턴이죠. 저축은행에 있었던 채권을 대부업체, 엔피엘 업체에서 매입하여서 경매를 진행하고 있다. 임차인 없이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고, 시세를 살펴보면요. 팔억 구천에서 구억 오천, 한 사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할인이 되어 있다. 어, 지금 하남의 추세를 보시게 되면 어, 하남뿐만 아니라 강동구 마찬가지예요. 지금 집값 상승이 가장 높게 올라오고 있는 지역이고요. 어, 한 번 더 떨어져서 다음 회차에 낙찰될 수 있지만 현재 분위기를 봤을 때 이번 회차에도 충분히 낙찰될 수 있습니다. 면밀한 가격 조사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뭐 권리상은 전혀 하자 없는 물건입니다. 자, 여기 준신축 물건 하나 있습니다. 어, 리버스트 사 단지 최근에 입주한 물건이다. 대지권은 아직 안 나왔고요. 이십오 평형 물건입니다. 십일억짜리가 두 번 유찰돼서 퍼센트 칠억 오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이번 회차 때는 낙찰이 될 것 같고요. 임차인이 있네요. 자, 권리 분석이 좀 복잡할 것 같은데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보죠. 리버파크 이천이십 년에 소유 사억 오천, 사억 육천에 소유권 이전하였고요. 전세를 이천이십 년 칠월에 맞추고 두 달 뒤 개인 채권에 의해서 경-, 그 빌렸고, 지금 현재 임차인이 전세보증금을 받기 위해서 경매를 신청한 것으로 나오, 나오고 있죠. 이 경매에서 앞에 선순위 삼억 원 때문에 변제되지 않고 나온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시세가 한번 먼저 보죠. 칠억 오천에서 높은 거 팔억 오천입니다. 칠억 오천에서 팔억 오천. 최저가가 지금 칠억 이천이니까 이번 회차 때 낙찰된다면 한 삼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임차인이 있다 보니까 예상 배당표 살펴봐야죠. 칠억 이천에 배당됐을 때 임차인의 보증금 선순위다 보니까 백 퍼센트 돈 돌려받고요. 근저당 되어 있는 삼억 원 중에서는 약 일억 삼천 정도만 뭐 소멸되는 권리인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상 특별히 문제 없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다 하자는 없는 물건이고요. 급격한 자-, 가격이 상승됐었고 대부분 대부업체를 통해서 집값 상승기에 과하게 올라갔을 때 추가적인 대출을 받아서 그 빚에 치여서 이 물건을 갚지 못하는 경우 지금 경매가 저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격들은 최고가를 기준으로 하방을 하고 있고요. 약 오천만 원에서 거의 일억 원에서 꾸준하게 지역별로 좀 살펴보면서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